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지요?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얼마 되지 않던 때에 바울이라는 아저씨가 쓴 로마 교회에게 예수님 안에서 굳게 설 수 있도록 쓴 편지글이에요. 와, 믿음 안에서 굳게 설 수 있도록 하는 그 편지 속에서 우리가 오늘 알게 될 말씀은요? 말씀 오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쉬운 성경으로 전도사님이 가져왔어요. 시작! 여러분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 친구들. 요즘에 학교도 제대로 못 가고 친구들도 잘 못 만나고 코로나가 이번 연도에 터져가지고 아직까지 우리 생활에 발을 묶고 있죠. 그래서 집에만 있게 되는데 친구들은 집에서 보통 어떤 시간을 보내나요? 아니면 우리가 요즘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돈? 아이돌? 먹을 거? 최신 유행하는 스타일? 아, 친구들이 좋아하는 건 무엇인가요? 헉! 친구들, 그런데 말씀에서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그리고 우리가 요즘에 하는 것들, 그런 게 다 세상 것 아닌가? 그러면 우리는 어, 다 하면 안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말씀에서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한 것은 우리 뒤에 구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말씀 한번 볼까요? 말씀에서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하셨어요. 분별하라는 게 무엇이냐? 바른 생각으로 판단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요즘에 세상에서는 동성애가 사랑이라고 하며 아주 옹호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동성애는 죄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다른 거예요. 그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자, 우리 세상에서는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그게 큰 일이 아니라면 그냥 재판을 받지 않고 그냥 넘어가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우리 친구들 십계명 기억나세요? 예수님께서는 마음으로 친구를 미워해도 그것은 살인이고 그것은 죄라고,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다면 그것은 우상이라고, 어떤 여자가 남자를 보고 어떤 남자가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으면 그것은 간음한 것이라고, 친구에 대해서 입으로 욕하고 친구의 마음을 아프게 좌절시키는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는 죄라고 말씀하세요. 그 죄가 아무리 작고 사소한 일이더라도 하나님 기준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죄면 죄인 거예요. 그리고 그 죄가 있으면 결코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시 사신 것이지요. 그렇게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해요. 뭐라고요? 변화를 받아야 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죄들을 우리가 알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새롭게 변화를 받을 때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 그 모든 죄를 올려드리며 나아갈 때 우린 변화받을 수 있어요. 결코 우리의 힘으로 변화될 수 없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한번 마음에 손을 얹고 우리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한번 생각해 보았나요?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마음 아파하세요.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하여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빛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지요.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하루하루 죄와 싸워서 승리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우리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오늘 활동할 때 어땠어요? 더러워진 물속에 우리가 세제를 탁 묻힌 종이를 탁 올려놓았을 때 더러운 것들이 확 하고 물러갔죠. 그것처럼 우리 마음도 이와 같아요. 더러워졌던 나의 이 마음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찾아오심으로 정말 깨끗하여졌다는 것을 기억하고 말씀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다시 한번 소망하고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